여기가 간비키 야마라네. 간비키, 간비키 야마. 간비키 전망대지, 전망대. 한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. 간비키 전망대. 요렇게 나무로 만들어 놨습니다. 의자를 이렇게 딱 두 개 만들어 놨네요. 그 여행하고 와갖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다 데이트를 하면 좋겠습니다. 아, 아 지금 저쪽이가 서쪽이구나. 저 노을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아. 저, 저 섬은 풀 한 포기 한산 섬입니다. 저도 낚, 낚시를 할 수 있는데 선장이 저 내려주는데 오늘은 뭐 며칠 동안 바람 불어갖고 섬에는 낚시를 못 가지 싶네요. 섬에서 섬으로 낚시를 가야 하니까. 여기서 촬영하고 저거 북옥, 아, 북옥 하와이, 하와이 저거 하, 저 무궁화를 한번 찍으러 가겠습니다. 저 밑에 낚시하시는 분이 있네요. 두 명이 계시네. 여기는 고노구치 공원이라고 하네요. 여기 하와이 무궁화입니다. 이거 다 개량종입니다. 다 접목시킨 겁니다. 우리 한국 무궁화에다가 다 접목시킨 겁니다. 이 꽃말이 당신을 믿어.
이거 선물할 때 주세요. 당신을 믿습니다. 얘가 추, 추위를, 추위에 엄청나게 약한데, 하기야 여기는 도쿄보다 확실히 따뜻하니까. 어, 당신을 믿어. 오빠는 믿지 마. 그 밑에는 지금 수선화가 새파랗는데 한번 비춰드릴게요. 여기는 몇 송이 피습니다. 한 공원을 또 들어가 볼게요. 이거는 뭐 시멘트로 만드는 거가 돌로 만드는 거가 돌고래네요. 그리고 저쪽에는 이제 놀이터고, 이거는 얘들 뭐 저거 뭐라노 이름도 모르겠네 저것도. 근데 여기는 애기들은 못 봤어. 이거 민박집에 있는데 애기가 있긴 있는데 그것도 일을 일일 갖고 놀러 왔어요. 아, 이거 뭐 시멘트로 돌로 만드는 거, 뭐 돌 같기도 하고 시멘트 같기도 하고 행운의 돌고래. 그 공원에 해봤자 이거 무슨 합니다. 저 낚시 차량만 요 <laughs> 낚시 차량만 많이 와 있습니다. 이제 여기 이제 갯바위 위에 일로 내려가면 갯바위가 나옵니다. 그러면 이제 저기서 저 낚시합니다. 아, 여, 여기도 있네요. 여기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이것도 약초입니다. 약초. 여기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여기는 몸에 좋은 방풍나물이 있고, 방풍나물은 좀 채채가 가끔입니다. 여기서 요 방풍나물 보세요. 요 무공해이기 때문에 야, 갯바위. 아, 저기서도 낚시하시는 분이 한 분이 계시네요. 아, 전, 저는 내려가라 해도 못 내려가겠습니다. 야, 감사합니다.